연애를 하다 보면 정말 수많은 감정을 상대방과 공유하게 돼요. 근데 이 수많은 감정들 중에 단 1도 필요 없는 감정이 바로. 안녕하세요, 로이입니다. 오늘은 연애를 할 때 1도 필요 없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연애를 하다 보면 정말 수많은 감정을 상대방과 공유하게 돼요. 근데 이 수많은 감정들 중에 단 1도 필요 없는 감정이 바로 자존심이에요. 자존심이란 남에게 굽히지 않고 자신의 품위를 지키려는 마음인데, 연애에서 자존심을 세우게 되면 상대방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한다거나 또는 자신의 의견을 절대 굽히지 않으려고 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서 갑 또는 승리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이런 분들에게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 여러분들은 왜 연애를 하시나요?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만나서 조금 더 행복하기 위해서 연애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승리자가 되고 갑이 되어서 얻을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요? 단 1도 없어요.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연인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사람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과 동등한 위치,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지속하며 유지해 나가는 것이에요. 근데 내가 자존심을 굽히지 않고 어떻게든 그 관계에서 갑이 되려고 하거나 승리자가 되려고 하면 그 연애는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갑이 존재한다는 건 반대로 을이 존재한다는 걸 뜻하고, 승리자가 존재한다는 건 반대로 패배자가 존재한다는 걸 뜻하거든요. 이 말인즉슨 지금 당장은 내가 이 연애에서 갑이 됨으로써 잠깐은 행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두 사람의 관계를 길게 봤을 때 상대방은 나와 반대되는 을의 입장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동등했던 두 사람의 위치가 깨지면서 이별의 종착역에 도달해요. 저 역시 어릴 때는 연애를 할 때 자존심이 강했어요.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상대방에게 한마디도 지기 싫었고 항상 나를 인정해줬으면 했었고 싸울 때는 무조건 내가 그 싸움에서 승리자가 됐어야 했었어요. 그러다 결국 갑과 을이 나누어져 버린 연애는 절대 행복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. 왜냐하면 그렇게 상대방과 싸우고 나면 그 상황에서 내가 갑이 되고 승리자가 될지언정 서로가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연애를 할 때 자존심을 세우지 않아요. 내가 상대방에게 사과할 일이 있으면 먼저 숙이고 들어가서 사과하고, 트러블이 발생해서 순간적으로 감정 조절이 안 될 때는 내가 이 사람을 만나는 이유에 대해서 나 스스로 한 번 더 고민하고, 그리고 그 트러블이 더 커지지 않도록 유연하게 대처를 하는 편이에요. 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자존심을 굽힐 때 나와 같이 자존심을 굽힐 줄 아는 사람을 만나셔야 한다는 거예요.
왜냐하면 무조건 내가 모든 상황에서 굽히고 들어가게 되면 을을 자처하는 꼴이 되어버리거든요. 자존심을 굽힌다는 건 어떻게든 그 사람과의 관계를 더 건강하게 끌고 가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내가 자존심을 굽힐 때 상대방도 나와 같이 자존심을 굽힐 줄 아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 역시 나와의 관계 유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방증이에요. 행여나 여러분들이 만나고 있는 사람이 절대 자존심을 굽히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과는 빨리 관계를 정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의 제 영상을 통해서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연인 사이에서 갑과 을이 나누어지게 되면 그 연애는 절대 행복할 수 없으며 내가 자존심을 굽힐 때 상대방도 자존심을 굽힐 줄 아는 사람을 만나셔야 비로소 행복하고 건강한 연애가 길게 지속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부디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